재현이 앞에서만 떨려함. 차라리 이게 나아요.
아, 그래요?
나는 내 앞에서 떨면은 나는 그걸 풀어줄 수 있어요.
아.
불이 있는 거거든요.
자신 있다, 그거는. 아.
뭐 긴장, 떨림, 김재현 같은 경우 다 풀어버릴 수 있어요.
풀어보세요, 그럼.
첫날로, you know what I'm saying? 추운 겨울날을 손발이 꽁꽁 씌어올 때 녹여주는 김재현. Come on.
개인 연습하고 오늘 아침에 또 합주하고
난 샘이가 내 앞에서 편해졌으면 좋겠어.
그럼 평생?
진짜 기대하셔도
알겠어, 알겠어.
저희가 했던
안 편해.
편해지지 않을까?
느낌이 다르.
조금은 편해.
그나마 낫다라는 거. 첫 번째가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.
떨려하는 게요?
왜냐면 그러니까 다른 네 명한테 떨고 나한테만 안 되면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게 나밖에 없잖아요.
아.
나한테만 떨려하는 거면 나머지 넷한테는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으니까.
네. 아.
그러니까
아.
차라리 나한테만 떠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너무, 너무 좋아요. <laughs>
낫다고 생각하는 상황. 편한데 떨려함. 떨다가 편해함.
가시. 가시.
아, 그게 나아요?
아, 사실 둘 다 괜찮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지금 떨리는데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요? 계속 평생 떨려있으면 좋겠어요, 제가? 알겠어요, 오빠. 알겠어요. 다음에 또 봐요.
사랑스러운 애. 내가 낫다고 생각하는 어머!
네. 짱 그게 나아요? 그래서 언제 편해지죠? 나 아직도 떨리는데 어떡해요? 떨려요.
어떻게
편하게 해줘야죠, 오빠가.
편하게. 편하게 해서.
알겠어요, 오빠.